열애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 천인사불세존. 네, 성불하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육바라밀다를 말씀하시다가 제가 관뒀는데, 육바라밀다는 제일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반야바라밀이에요. 지혜. 그러면 이 지혜바라밀은 우리의 그 수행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에 이, 이 결정체죠. 우리는 지혜를 완성시키는 거거든요. 삶을 통해서. 보시를 통해서, 지계를 통해서, 어, 인욕을 통해서, 정진을 통해서, 선정을 통해서 지혜 바라밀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이게 지혜 바라밀다를 의지하지 않으면 이 오바라밀이 성립 안 돼요. 또 그러면은 오바라밀을 안 하면 또 지혜 바라밀이 안 이루어지죠. 이러면 다 뭐 움켜쥐고 또 내 욕심대로 하고, 어, 내 하나도 안 참고 내 성질대로 하고 모든 거 힘들으면 다 포기해버리고 뭐 이 생각 저 생각 산란하게 하고 그래갖고 무슨 지혜가 이루어져요? 불가능하죠. 여기서 반야바라밀다를 제외한다면 이 공덕으로는 앞의 공덕이라는 게 뭐예요? 부처님이 영원히 사신다는 거. 그거를 믿고 이해하는 거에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백천만억분의 일 무량무수 산수비호로 알 수 없다. 즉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뭐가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공덕이 무량무수부분하게 크다. 그러니까 이 부처님이 영원히 나랑 함께 사신다는 것을 믿는 거는 여러분이 세세생생 지혜바라밀만 빼고 보시를 세생생하도 여러분 지계바라밀 이렇게 목숨을 다 던져서 사랑을 하고 이래 해도 지혜바라밀을 뺀다면 이 믿고 이해해서 수행하는 공덕이 헤아릴 수, 비교할 수 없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금강경에 이런 말하죠. 어, 이 금은보화를 태산처럼 수미산처럼 이 금덩어리를 다 시방세계 중생에 다 나눠줘도 네가 이 한 구절을 믿고 이해해서 전하는 공덕에 비하면 백천만 분의 일 잽도 안 된다. 이 티끌 같다 이래 얘기잖아요. 여기도 그 말이에요. 비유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믿고 이해하는 부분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삼귀가 확실히 되나 한번 보세요. 삼귀. 저는 그냥 단언합니다. 단언. 거의 안 믿습니다. 예만 있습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제 눈이 짧을 수도 있어요. 다 그렇지는 않아요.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진실하게 믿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희유해요. 희유. 아주 드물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안 믿는다는 겁니다. 안 믿어요. 내가 믿는다고 말은 해요. 또 믿고 싶어요. 믿고 행, 그렇게 행하고 싶은데요. 안 믿어져요, 여러분. 이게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이거를 여러분을 깊이 자비와 가피를 구해야 돼요. 믿음은. 삼기가 확실히 되잖아요. 어? 귀불 양족존, 귀, 귀법 이옥존, 귀승 중중존 그러잖아요. 삼기 오계예요. 우리 받을 때. 삼기 오계, 그 다음에 뭐, 그, 뭐, 비구계, 비구니계, 이제 우리가 이게, 이게 그 계목이 있잖아요. 나머지는 몰라도 돼요, 여러분이. 알으면 더 좋지만. 삼기가 되면 끝난 거예요. 이게 삼기가 정확하게 안 되는 거예요. 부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죠. 누군지 모르니까, 아, 그 봉사 뒷다리 잡듯이 코끼리 모르는 거죠. 그래서 삼기가 되는 게 제일 계거든요. 믿음의 제일 첫, 처음이에요. 이 온전하고 완전하고 절대적으로 믿으라고 부처님 계속 얘기하거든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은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이 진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예불문 딱 얘기할까요? 생명이 그냥 딱 바쳐지는 거예요. 더 말할 거 있습니까? 지심귀명례 이 생명이 딱 바쳐지, 물질이 뭐 재물이 이런 거는 말할 거예요. 생명을 던지는데 뭐 그게 뭐 그게 그게 필요해요. 그건 기본이에요. 그거는 옵션, 그거는 그냥 다 딸려오는 거라니까요. 액세서리라니까요. 여러분이 이 재산이나 명예나 뭐 나라나 성업이나 처자나 권속이나 금은보화 이거는 뭡니까? 액세서리라니까요. 지식, 생명을 딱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심귀명이라 내, 내 생명이 딱 던져지는 거. 안 던져지죠? 저도 몰라요. 이런 말하면 무책임한 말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 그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첫째 지심귀명 안 되니까 뭐가 돼요?
지혜와 자비가 안 일어나요. 지심귀명례가 안 되니까는요. 여러분이 지심귀명례가 딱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비심이 근본이 핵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덕과 복을 쌓는 게 축이 되고, 축이 된다니까요. 이 지구 이십, 태양을 중심으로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여서 축이 이렇게 그 공전과 자전하면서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자전을 하고 삼백육십오 일 태양을 돌잖아요. 이게 축과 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생하지 마라, 뭐 도둑질 마라, 뭐 강간, 간음하지 마라, 뭐 거짓말하지, 이거는 그냥 쓰레기예요. 저 잘 들으셔야 돼. 또 이 말했다고 또 오해하지. 저 여러분 이해를 돕게 하는 거예요. 삼귀 오계가 확실한데 여러분 살생을 하는 건 일체 중생을 살리는 살생이겠죠. 지혜와 자비로. 덕을 쌓는 거겠죠. 살생이. 덕을 쌓지 않는 살생은 안 하겠죠. 우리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살생을 하죠. 도둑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첫째가 뭐고 둘째가 뭔지. 첫째가 뭡니까? 삼귀가 딱 돼야 돼요. 삼귀, 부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삼계의 도사이고 사생의 자부이고 시야의 본사라는 거. 이게 딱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고 상주일체, 시방삼세, 제망체를 상주일체. 항상 나랑 함께 한다는 거. 이게 딱 못이 안 바뀌면요. 이게, 이게 칠정례의 기본이잖아요. 사성례도 하고. 이게 안 바뀐 상태에서는 여러분 신앙생활이 열심히 해도요. 다 헛바퀴 도는 겁니다. 나중에 어디로 돌아가는 줄 아세요, 여러분? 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나 백 퍼센트 다 세상으로 가는데 예외만 있어요. 여러분이 절집안에서 저는 건강도 구해야 되고요. 사업도 구-, 잘 되기를 여러분 축원해야 되고요. 남편 잘 되기를 승진하기도 축원해야 돼요. 자식 학업 성취, 어디 가서 건강하게 자기 뜻 이루기를 다 축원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액세서리죠. 중심이 뭡니까? 어? 여러분 중심이 뭐예요? 내 자신이 부처라는 절대적인 믿음, 부처님이 절대적으로 삼귀를 돼서 내가 정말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겠다. 이게 중심축에 딱 뿌리가 되고 기둥이 된 가운데 여러분이 뭐예요? 뭐 지병을 구하든지 나라를 구하든지 이게 돼야 되잖아요. 여러분은 이거 하나도 없어요. 처음에는 이거 할지 모르는데 다 안 합니다. 하는 사람 아주 드뭅니다.
이런 말 죄송한데 스님들도 거의 안 해요. 좀 내가 지금은 뭐 제가 욕먹을 각오를 합니다. 저보다 백 배처럼 훌륭한 많으니까는 죄송한데 거의 안 합니다. 다 먹고 사는 거에 올인해 피니쉬 끝냅니다. 안 합니다, 여러분. 하냐고. 아, 물어봐. 본인한테. 나한테 묻지 말고. 누가 구하지 말, 구하세요. 근데 축이 있고 핵이 있잖아요. 이게, 이게 없이 그냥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뭡니까? 다 무너져요. 저는 보시하고 복 받는 사람 저는 아주 드물이라고 확신합니다. 제 일생을 내가 이렇게 법을 사오십 년간 펴보니까 아, 보시하고 복 받는 거 극히 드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긴 오래됐어요. 젊었을 때 했는데 저는 그게 확신이 들어요. 여러분은 보시하고도 거의 복 못 받습니다. 인과는 있는데요. 왜 못 받냐면요. 부처님 말씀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일도 상관없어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게 돼야 된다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내가 이렇게 인등을 켜고, 내가 이렇게 재를 올리고, 내가 이렇게 불사를 하고, 내가 뭐 건축불사를 하고, 뭐를 하고, 정불사를 하고, 뭐 이걸 하면 반드시 내가 원하는 손자라든지 남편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뭐가 여기 확실하게 나한테 보여줘야 돼. 여러분 마음속에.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 틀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거 하는 조건으로 그걸 바라면 안 되죠. 그 신앙입니까, 여러분? 양심적으로. 비즈니스지. 저도 그렇게 많이 해요. 뭐 나는 아닌 척 하면 내가 나쁜 놈이죠. 근데 틀렸다 이 말입니다. 오늘 천하를 다 보시하고도요. 오늘 내가 벼락 맞아 죽을 수 있는 거예요. 눈이 빠져 죽을 수 있고 목이 떨어져 죽을 상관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보시한 공덕은 무소주심으로 내가 이거 했다는 생각 없이 했을 때는 동방허공 가사량부 금강경 사 묘행무집은 딱 나오죠. 내 말 안 해요. 남서북방 사유상허공 가, 사유상허공 가사량 네가 셀 수 있냐 가히. 그렇게 많다. 내 물 한 컵을 정말 목마른 사람에게 이 한 컵 준 공덕이 세상 우주, 우주복귀를 둘러싼다는 거예요. 무, 내가 무주상으로 했을 때는, 내 없는 마음으로 했을 때는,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준다는 마음으로 혹시 했을 때는. 여러분 이거 한 번이라도 해본 기억이 잘 나나요?
여러분, 믿음의 문제 오면요, 저는 할 얘기도 끝도 없고요. 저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믿음 거의 제로입니다. 본질적인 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저는 오히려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예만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요. 자기가 이렇게 덕 쌓고 복진 거보다요, 진대했다, 여러분. 재 뿌리는 사람은 태반이고요. 거기다 여러분은 똥물까지 뿌리는 사람도 많아요. 재 뿌리면은 뭐 소마, 뭐 짐승이라도 주지. 못 먹어요, 이건 영원히. 그렇게 하는 사람도 부지기수예요. 법으로 보면 그래. 이거는 아니지. 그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믿음하고 하나도 없이 봐보세요. 보시라고 해요. 믿음하고 하나도 없이 지계라고 해요. 여러분, 지계만 나오면 여러분이 대부분의 신도들이요, 스님도 마찬가지지만 판관이 돼요. 내가 재판관이 된다니까. 저 여자 뭐 나쁜 사람, 아, 전 나쁜 년, 나쁜 놈. 네가 왜 판단해요? 법으로. 여러분, 믿음을 가졌으면요, 여러분 지혜와 자비로요, 저 도둑놈을 어떻게 선하게 이끄는가가 불교에서 말하는 거지, 도둑놈을 찍는 거는 여러분 판관이에요, 여러분. 그건 염라대왕이 하는 짓이에요. 알아요? 그거는 불보살이 하는 짓이에요. 불보살은 판관 안 해요. 불보살님이 나를 판, 나를 만약에 매일같이 재판한다. 아비지옥에 가야죠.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벌써. 안 합니다. 나를. 불보살님을 판관 안 한다고요, 불보살님이. 끝까지 당신을 뭐해요? 사랑과 불쌍함으로 이끌어서 영원한 길로 인도하지 판단 안 해요. 어, 너는 뒤질 놈, 너는 죽... 이런 식으로 안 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은 신도끼리 다 해요. 그리고 여러분은 또 스님을 다 재판하고 속으로, 말로, 행으로. 저는 평생 그걸 당합니다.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하나도 맞지 않아요. 삼귀가 됐잖아요. 욕계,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 이 육도 중생이라고 하잖아요.
이 욕계에 있는 모든 중생을 이끌어서 진리법을 통해서 해탈 성불로 길로 이끌어가는 게 부처거든요. 또 색계에 있는 모든, 선정세계에 들어있는 모든, 또 무색계에 들어있는 모든 중생들을 이 시방세계에 다 해탈로 이끄는 사람이 부처예요. 부처님. 여러분, 이 부처님이고 내가 알로 태어났던, 태중으로 태어났던, 뭐 소말 개돼지로 태어났던, 지렁이 버러지로 태어났던, 뭐 물속에 태어났던, 허공에 태어났던, 뭐 땅속에 태어났던, 뭐 어디에 태어났던, 내가 무슨 모습으로 무슨 형체로 태어났던, 변화로 태어났던, 귀신으로 태어났던, 신나라 까먹는, 어? 천신으로 태어났던, 나를 뭐 하는 사람이에요? 말해봐요. 여러분, 입만 벌리면 하대 자부. 어? 자부라며. 사랑하는 아버지라며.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처님 예불하고도 하나도 안 맞고, 부처님 가르침하고도 하나, 하나도 안 맞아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봐요. 안 맞습니다. 내가 생의 모든 것을 내가 많이 알고 보거든요. 봤거든요. 비난할 만한 것도 있고 비방할 만한, 한 번도 말할 필요도 없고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오직 사랑으로 뭐요? 자비로, 지혜로 이끌기만 해야죠. 그 까면 안 돼요, 여러분. 까면 바로 죽어버리죠. 비판하지 말라는 뜻은 아닌데요. 불, 신앙생활은요, 내가 비판을 딱 하잖아요. 그럼 부처님 가르침이 딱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반드시 살리라는 거예요. 내가 너 술 먹고 뭐 깡패짓 하는 거를 내가 허물을 말할 것 같으면 그 생활에서 벗어나도록 하야, 할, 하는 조건으로만 말해야 된다니까요. 그냥 내가 말하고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럼 뭡니까? 나는 얘보다 백천 배로 나쁜 놈이에요. 법이 그래요. 진리가. 내가 말하는 여기는 법이라는 건 헌법을 말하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진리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이 믿음이, 믿음이 처음이고요. 여러분, 이, 이런 거를 얘기하려면 제가 끝없거든요. 예불문 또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왜 기초가 하나도 안 됐으니까. 제 평생 법문했는데 내 앞에 있는 사람들 다 엉터리더라고. 소수 빼놓고.
삼 년을 듣던 십 년을 듣던 다 여러분 뭐야 이게? 전부 육으로 듣는 거야. 내 지식, 내 깨달음, 내 견해, 내 소견머리, 내 가치관, 내 이념, 내 사상, 내 좋은 거로 다 들어버려. 끝난 거, 그, 그 법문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바로 법문 들어. 그럼 여러분, 그거 전부 각색하는 거거든요. 전부 각색이에요. 저는 뭐 이렇게 법을 피다 보니까 마음으로는요, 칼을 하루에도 수백, 수천 번 맞죠. 저는 알아요. 상관없어요. 그런 걸, 그거를 조금 더 불평불만 하려면 이 법 피면 안 돼요. 그냥, 그냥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감사하게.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자비예요, 자비. 첫째 계는 삼보를 믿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사랑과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계입니다. 뭐 살상하지 마, 도둑질 이런 쓰잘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그건 낭중 얘기라니까. 지금 믿음의 분상에서 얘기하는 그거는 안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어떤 경우도 여러분이 뭐요? 허물을 볼 거면 그 사람을 살려내세요. 그게 조건이에요. 허물만 신나게 얘기해놓고 누구 좋으라고 싹 빠져버려. 그러면 그 업이요, 태산 같은 업이 돼서 여러분 절대로 못 빠져나옵니다. 그 업보에서. 빠져나올 것 같죠? 절대 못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일도 그렇잖아요. 짜증내고 불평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신경질 잘 부리고 뭐 넘내기 잘하고. 이 사람이 잘 사냐? 안 망하면 다, 다 망하죠. 네가 안 망하면 후손이라도 망하죠. 후손이 없으면 조상이라도 다 지옥 가죠. 다 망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부처님, 내가 말하고자 하는 그 요지는 뭐냐면, 믿음이 이렇게 여러분 공덕이 정말로 무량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사실 다 끝나는 문제입니다, 우리 삶은. 근데 죽어도 안 믿어지는 거예요. 왜? 여러분이 뭐 한생 두생 뭐 여기도 금강에도 나오지만은 여러분이 이거에 마음이 없어요.
이거에 마음이 없어요. 끝까지 내 먹을 거, 내 입을 거에 관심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이 내 욕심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절을 하면서도 내 욕심을 위해서 절하고, 염불을 하면서도 내 욕심을 위해서 염불하고요. 여러분, 이 내 향을 꽂으면서도 불절을 넘으면서도 다 여러분이 자기 욕심을 위해서 하는 이런 신앙생활이 여러분 신앙 아니라는 거. 믿음은요, 지식, 그냥 목숨이 딱 바쳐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것만 해요. 생명이 딱 바쳐지는 걸 믿음인데, 거기다 뭘 그렇게 갖다 막 엎어져 갖고, 나중에 여러분 신앙생활 하죠? 다 후회합니다. 저는 여기 보시지계 인욕 청진 이렇게 나왔지만은 보시하고도 후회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저는 아주 징글징글할 정도로 많이. 그래서 내가 간을 빼든 눈을 뽑든 다 회향 안 하면요, 세세생생 원결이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무조건 다 회향하고 가요. 그냥 아주 그냥 완전히 피, 이, 이, 이 피부를 뺏겨서라도 다 회향해버리고 가요. 이 살을 발라서라도. 저는 그 생각을 확실하게 했어요. 여러분이 정말로 덕 사는 사람은 아주 드물어요. 극히 드뭅니다. 저에게는 그런 분 몇 분이 있어요. 저는 내 마음속에 항상 영원한 붓다입니다. 있어요. 저는 행운이에요. 왜냐, 한 사람도 없을 수 있거든요. 제 일생 내가 죽기 눈기 전까지 정말 그냥 이 대서원을 세운 사람이 한 사람 있으면요, 저는요 시방세계 세세생생토록 감사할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감사하지만. 왜냐하면 한 사람을 내가 제도할 수 있나? 부처님 가피 아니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한 사람. 여러분 아무리 큰 사부라고 아무리 여러분이 그 훌륭한 인격을 갖고 있어도 진짜 친구는 여러분 한두 명밖에 없어요. 알아요? 구십구 퍼센트는 한두 명이 없어요. 속 얘기는 절대 못합니다. 알아요? 부부끼리도 속 얘기 잘 못하는 부부 천지잖아요. 부모 자식은 넘넘이고. 응? 양심대로 말해봐요. 누구한테 내를 털어놓는단 말이고. 바로 망신당해버리는데. 응?
이렇게 믿음이 크다는 거를 여러분이 모르는 거라. 계가 뭔지도 모르는, 지계가 뭔지도 모르는 거라. 보시가 뭔지 전혀 모르는 거라. 부처님을 믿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심을. 그게 지계 first number one 중에 number one이에요. 아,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 하지 마라, 뭐 하라. 이건 다, 이거는 그냥 데코레이션입니다, 여러분. 꾸민 거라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있는데. 여러분 마음에 부처가 없다니까요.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지금 이, 이 뜻이 이 뜻이에요. 만일 선남자 선녀 이러한 공덕이 있다면 최상의 깨달음에서 물러나는 일은 있을 수 없느니라. 이 공덕이 뭡니까? 믿고 이해하는 거. 부처님 영원히 산다는 거. 여러분 이게 이렇게 큰지 잘 모르죠? 이거 여러분 우습게 여겼죠? 근데 분명히 그럴 것 같아. 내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알거든. 거의 가짜예요. 하나도 소원도 없고요. 소원. 그냥 결정적인 믿음도 없고요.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내가 다 던진다, 다 찬다, 이런 게 없어요, 여러분. 다 섞였어요. 뭐하고? 철저히 중생심하고 섞여서요. 어느 게 불심인지 어느 게 중생심인지 분간도 힘들고요. 기분 좋을 때에는 이게 불심이 또 써지다가요. 기분이 별로면요, 중생심으로 다 완전히 가버려요. 이게 폐를 막 그냥 양놀이 폐로 그렇게 다 쓰고 살아요. 불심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